안녕하세요. 2025년 1월 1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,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엔입니다. 라오스는 그 수도가 석유절이 많이 있어서 물을 이렇게 다 사 먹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한국에서 6분이 오기 때문에요, 이 물을 사러 왔죠. 물이 지금 이게 그 타이거라고 엄청 유명한 생수예요. 예, 3,800, 38,000 킵이요. 한국 돈 한 2,500원 되는데요. 네, 나는 이 저기가 너무 이뻐. 이 작은 건데 아마 이 작은 게 맞을 거예요. 왜냐면 이 입에 대면 침에 그런 게 섞여서 물이 빨리 변해되니까 이 작은 물병을 먹고 버릴 수 있잖아요. 예, 이 집은요, 엄청 큰 집이에요. 이 집은 뭐 간판도 이 하이네켄에서 해준 것 같아요. 이 집을 여기가 이 전체 시설을 해준 것 같아요. 이 하이네켄 팔라고. 왜냐면 그 라오 맥주가 여기는 인기가 좋은데요. 이제 하이네켄하고 경쟁 붙었는데, 제가 신기한 거 지금 라오스 오신 3년 됐는데요. 라오스 사람들 콜라 안 먹어요. 예, 콜라 먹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어요. 콜라요. 예. 근데 라오스는 또 있잖아요. 펩시콜라가 콜라를 눌러버렸어요. 이 펩시가. 예, 콜라는 안 먹고요. 자, 이렇게 라오스는 더웠기 때문에요. 이렇게 냉장고에 많아요. 예, 냉장고에 이렇게. 예, 물건이요. 예, 냉장고에 다 넣어놓죠. 왜 그러냐면 더우니까요. 근데 우리 위가 찬 것이 안 좋대요. 그래서 따스운 걸 먹어야 찬 걸 먹으면 위가요 놀랜대요. 와, 이 집에 정말, 아니, 이 많은 물을 다 어떻게 내렸는가 모르겠어요. 예. 예, 보세요. 어마어마하죠, 물건이요. 예. ສະບາຍດີ. ງາມ. 이 주인 진짜 인도분같이 ງາມ ງາມ. ງາມ은 이쁘다는 거예요. 이제 이 집은요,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희 집서 가까운데, 이 라오스 커피 때문에 알게 된 거예요. 아, 이 집에 이제 커피가 제가 이제 한국에 갈 때 한 50개씩 사가는데, 이 라오스 커피 있잖아요. 얼마나 맛있냐면 그 베트남 사람들 영려잖아요. 이 라오스 커피를 사다가 포장을 바꿔서 수출한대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죠, 이게 라오스 커피. 제가 이걸 지금 몇백 각을 갖다가 한국에다 뿌렸는데요. 와, 맛없다는 소리는 한 번도 못 들었어요. 사람들이 막 더 달라고 그러는데, 오, 제가 많이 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한 번에 갈 때 50개를 갖고 가는데, 오, 1인당 하나밖에 줄 수 없으니까요. 예. 지금 여기에 이제 네스카페랑 있는데, 모르겠어요. 근데 라오스 사람들, 제가 3년 동안 봤는데 거의 커피 안 먹어요. 예, 신기해요. 커피를 왜 안 먹는가. 예, 그냥 저 물만 먹죠. 와, 반갑네요. 신라면 ສະບາຍດີ.
신라면이 다 있네요. 예, 신라면. 와, 볶음면도 있고요. 예, 너무 반가운데 김치찌개. 와, 불닭볶음면. 와, 한국 대단하죠. 이런 라오스 가게. 예, 이제 예, 이 집은요 거의 생활용품 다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그 편의점이나 똑같죠. 근데 보세요. 예, 뭐 세제도 있고 다 있죠. 예, 없는 게 없죠. 제가 우리 집이 진짜 세제가 얼마 안 남아서 미리 하나 사다 놓으려고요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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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สอง โอเค โอเค
송. 예. 와, 이분 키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이렇게 키, 라오스에 처음 봤는데 이렇게 키 큰 분이요? 예. ສະບາຍດີ 응암 라일라이. 아, 이 아들이 내가 닮았네요. 와, 이 집에 양주도 파네요. 양주 코너가 따로 있네요. 오, 이 집에 테이프도 팔구나. 없는 게 없네. 예. 없는 게 없어요. 예, 다 있네. 예. 저는 이제 이 집에 오는 건 딱 두 가지예요. 라오스 커피, 물. 예, 이렇게 사러 오죠. 와, 이 아가씨 제가 3년 동안 처음 봤어요. 이렇게 키 큰 아가씨는요.
ก๊อฟเอ้ยก๊อฟเอาเครื่องขึ้นในเพิ่นไว้ เอาแผ่นเพิ่นขึ้น
엄청 이쁘죠? 예. 예, 치약도 있고 샴푸도 있고 세제도 있고 그 다음에 라오스 사람들 좋아하는 면도 있고, 예, 쌀도 있고 다 있는데 이 집에. 근데 이 집이 좀 비싸죠. 왜 그러냐면 이제 시장에 가야 하니까. 저는 뭐 여기서는 거의 물건 안 사죠. 시장에서 사니까. 예. 네, 제가 이제 영수증 달라고 했죠. 왜냐면 이제 저희는 이게 다 그 절돈이기 때문에, 재단돈이기 때문에요. 영수증을 반드시 써야 돼요. 예. 와, 아줌마 인도분 같아요. 아, 이 아줌마도 감기 걸렸구나. 감기약이 없는데. 지금 라오스가 새벽에 너무 추워서 저도 감기 걸렸어요. 아, 와, 꼼꼼하시다. 야, 도장까지 다 찍어주는데요. <laughs> ຂອບໃຈ. 오케이. 예, 지금 보니까요.
96.
예, 물이 38,000깁씩 두 개. 이 세제가 엄청 싸네요. 이 세제가 한 병에, 예, 이 세제 한 병이에요. 1,200원이요. 한국은 얼마인가 모르겠는데 엄청 싸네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 이 이쁜 우리 라오스 아줌마 보고요.